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오백십 장 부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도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창조주가 되시며 역사를 홀로 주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시고 이 한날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기도로 주님과 교통하며 살기 원하는 주의 자녀들을 축복하사 오늘도 십자가의 길을 따라 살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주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그들도 다시 한번 주의 위로와 능력을 체험하게 하시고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오 장 십삼 절로 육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오 장 십삼 절로 육 장 칠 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대장이 여호수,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자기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가나안 땅의 첫 전투를 앞두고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여호와의 군대를 군대 대장을 보내셔서 용기를 주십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해야 할 일들을 자세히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이 여호와의 군대 장관을 여호수아에게 보내신 겁니다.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전쟁임을 알게 하시는 겁니다. 이때 여호수아가 군대 대장이 누구 편인지를 묻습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철저하게 우리의 근원에 대해 인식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승리의 근원이 밖에 있지를 않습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게 행하지 않으면 군대 대장의 칼도 이스라엘을 겨눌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그것을 인식했을 때에 하나님이 계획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이 여리고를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십니다. 전쟁의 승패를 정하는 전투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취하는 전투였습니다.
승리의 조건은 오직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보면 하나님의 방식은 언제나 우리의 지식을 뛰어넘습니다. 요단을 건너는 방식처럼 여리고를 점령하는 방식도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었습니다. 우리의 지식으로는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순종하면 우리의 지식을 뛰어넘어 기적과 같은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리고 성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그 안에 있는 모든 자들이 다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라합처럼 문을 열어 영접하는 길이 살 길이었지만 그들은 두터운 성벽을 의지하며 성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비참한 종말을 맞이합니다. 강한 성벽이라 할지라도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나가는 성도의 행진을 막아설 수 없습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받은 명령을 이제 제사장과 백성들에게 전달합니다. 여호와의 궤는 중앙에 서고 나팔 든 제사장이 궤의 앞에 나가며 무장한 백성이 호위하게 했습니다. 말씀의 의미를 깨닫기 위해 묵상하고 생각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단순한 순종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이성과 경험을 초월하여 전적인 순종이 필요합니다. 성을 무너뜨릴 전략처럼 보이지 않았지만 순종하며 따랐을 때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실천이 어렵다는 이유로 혹 말씀을 왜곡하며 순종을 미루는 일은 없습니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심을 믿고 순간순간 하나님의 손길을 깨달으며 살아가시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을 깨달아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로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한날 한날을 살아갈 때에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의 뜻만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삼백오십팔 장 부르시겠습니다.
주의 진리 위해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각 가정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믿는 이들의 가정엔 은혜와 사랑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믿지 아니하는 이들의 가정엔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기도하십니다. 또 각 나라와 민족의 지도자들 위해서도 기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적극적으로 협력하며 앞장서는 그런 자녀들이 되어지도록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충성된 일꾼을 많이 세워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들을 건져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오늘도 하늘과 땅에 복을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복을 많은 사람과 함께 나누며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함께 중보기도 하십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저희들을 일깨워서 새벽에 제단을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합심하여 중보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일에 준비하는 종들을 축복해 주시고 영혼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세워주신 귀한 가정을 축복해 주시사 은혜와 사랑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날마다 구원의 역사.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각 나라와 민족의 지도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 이루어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적극적으로 협력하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우리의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충성된 일꾼을 많이 배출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이 땅의 교회들 되게 하시고 그 교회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계속되는 질병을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회복해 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늘과 땅에 복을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복을 많은 사람과 함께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귀중한 축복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잡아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날마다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